네, 안녕하세요. 예스카 정팀장입니다. 오늘은 엘피지 차를 좀 문의주신 분들이 많아서 엘피지 소나타 종류별로 뉴 이에프 소나타, 엔에프 소나타, 그리고 YF소나타 더 브릴리언트까지 저희 가지고 있는 차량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 네, 이 모델은 이천오 년식 뉴 이에프 소나타고요. 이때 당시 출시할 땐 진짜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되게 오래된 차가 돼버렸네요. 금액대는 대략적으로 백만 원, 백만 원대부터 비싼 것도 이백만 원 안짝으로 다 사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다음은 엔에프 소나타고요. 엔에프 소나타는 지금 이 모델은 이천칠 년식 모델인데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출시가 됐고요. 어, 구매하실 때는 백오십만 원대부터 비싼 것도 삼백만 원 안쪽으로 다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다음 와이에프 소나타인데요. 이거는 이천십삼 년형에 나온 브릴리언트 모델이에요. 근데 일반 와이에프소나타 모델로 하시면 금액대는 대략 한 사백만 원부터 팔백만 원 선까지 가능하고, 이 모델은 십삼 년식 브릴리언트라서 조금 비싸요. 칠백만 원, 팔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금액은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띠용 하고 띄워드릴게요. 근데 이게 엔진이 누 엔진으로 바뀌어서 이거 사셔야 됩니다. 싼 거 와이에프소나타 사실 거면 이 모델과 이 모델의 중간 모델이 있어요. 엔에프소나타 트랜스폼, 그거 사셔야 돼요. 엔에프소나타 트랜스폼 모델이 진짜 고질병도 없고 진짜 차 잘 만들었으니까 와이에프 소나타와 엔에프 소나타의 중간 가격대를 사실 거면 엔에프소나타 트랜스폼을 사셔라.
뉴 이에프 소나타는 곡선적인 디자인으로 올드한 감성의 클래식한 디자인입니다. 엔에프 소나타는 조금 더 직선 느낌이 나죠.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디자인의 추세가 직선으로 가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와이에프소나타 브릴리언트는 여기 있는 차량 중에 가장 최신형답게 세련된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요. 국내 최단기 십만 대 판매를 돌파한 효자 차량입니다. 네, 휠과 타이어 상태를 보여드릴 건데요. 음, 전체적으로 휠 타이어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. 와이에프는 거의 새 타이어네요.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트렁크 공간은 엘피지 통이 있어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작지 않아요. 여행할 때 캐리어를 두 개 이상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좀 넉넉하고, 특히 엔에프 소나타는 정말 넓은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와이에프 소나타는 사 도어 쿠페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살짝 작은 감이 있습니다. 단점이죠. 실내 공간을 보시겠습니다. 어, 일단 내부는 전체적으로 좀 깨끗하고요. 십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. 사제 오디오를 설치해놨고요. 전체적으로 옵션이 많은 건 아닌데 에어컨 잘 나오고 히터 잘 나옵니다. 조수석 시트가 되게 깨끗해요. 거의 안 탔거나 아니면 교환을 했거나. 네, 엔에프소나타 실내 모습이고요. 엔에프소나타는 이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. 네, 실내는 되게 깔끔하게 관리가 전체적으로 잘 돼 있어서 생각보다는 되게 어, 깨끗하다라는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. 옵션 사항은 마찬가지로 되게 많은 건 아닌데 그냥 딱 필요한 것만 있습니다. 뭐 옵션이 많으면 고장도 잘 나고 옵션이 없으면 고장 안 나고 잘 타실 수 있습니다. 에어컨 히터 잘 나옵니다. 실내 내장재도 생각보다 되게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어요. 뭐 이런데 막 지저분하고 이런 것들도 많은데 뒷좌석까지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와이에프 소나타는 칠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. 이게 누후 엔진으로 바뀐 더 브릴리언트 모델이다 보니까 사실 차 자체가 되게 좋아요. 엘피아이 모델인데도 육 단 미션 장착돼 있고요. 전체적으로 내구성이 상당히 많이 보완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와이에프 소나타랑 똑같이 생겼지만 절대 똑같은 차가 아닙니다. 단점은 옵션이 별로 없어요. 근데 뭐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. 이 정도면 뭐 타는데 지장은 없어요. 잘 나오죠? 오늘 보는 모든 차량들이 실내가 되게 깨끗한 편이에요. 그러니까 실내가 깨끗하니까 가지고 나왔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 깔끔하죠? 엔진룸입니다. 이에프소나타 시리우스 엔진 썼고요. 세타 엔진 사용했고요. 누후 엔진으로 바뀌었습니다.
음, 일단 백만 원 미만 차들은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어요. 이건 어쩔 수 없는 건데 그래도 저렴한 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주행하는데 문제 없으면은 그래도 차량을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. 자, 방지턱 똑같이 넘어볼게요. 데자뷰가 느껴지네 이제. 자, 쭉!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아요. 뭐 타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이제 이 오래된 내장재에서 나는 이 어딘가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, 아니면 이 차체 자체의 좀 어떤 그런 떨림, 그런 것들이 조금 신경이 쓰이죠. 주행할 때는 괜찮고 멈출 때는 좀 떨림이 심해진다 이러면 엔진 마운트 아니면 미션 미미, 미션 마운트, 이렇게 엔진을 붙잡아주는 그 부품을 교환하시면 해결이 됩니다. N단이나 D단에서 보통 떨어요. 이 핸들이 떠는 거는 근데 돈 내면 잡히니까 잘 판단하셔야 돼요. 어차피 싼 차를 샀는데 내가 이걸 돈을 내서 고쳐서 탈 거냐, 아니면 하, 뭔 상관이냐, 좀 떨면 어때, 어차피 내 목적지만 잘 가면 되지 하시면 그냥 이대로 타는 거죠. 싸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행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
이런 차로 운전 연습하시면 좀 마음은 편하죠. 어디 갖다 박아도 되니까. 이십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너무 좋죠. 시동 안 걸린 줄 아실걸요 아마. 엘피지 차들이 좀 옵션은 떨어져요. 그래도 뭐 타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. 뭐 에어컨 나오고 밟으면 가고 브레이크 밟으면 멈추고. 이게 지금 후방 카메라를 연결하셨던 흔적이 있어서 거치형 내비만 연결하면 후방 카메라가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. 맞은편에 차가 오는데 엔에프 소나타가 딱 나오니까 멈춰주잖아요. 이 엔에프 소나타의 위력이에요. 브레이크 안 밟고 방지턱! 좋죠? 샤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면. 엘피지 차의 장점은 연비죠. 연비가 정말 좋고 조용하고 친환경적이고, 디젤 차는 차가 좀 떨어요. 근데 엘피지는 안 떨잖아요. 지금 이십만이지만 관리만 잘하면 오십만 킬로미터까지 탈 수 있다. 그냥 적당히 타시다가 더 좋은 차로 올라가세요. 아, 네, 일단 차 정말 훌륭하고요. 칠만 킬로미터 주행해서 그런지 진짜 조용해요. 특히 엘피지가 되게 조용한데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. 자, 브레이크 안 밟습니다. 안 밟아요, 안 밟아요. 오케이. 오, 하체 소리 아예 안 나죠? 스포티하고 뭐 딱히 고질병이라고 해도 대단한 것도 없고, 연비는 뭐 말도 안 되게 훌륭하고, 에어컨 너무 잘 나오고. 네, 세 가지 차량 엘피지 차량으로 잘 비교해 보셨나요? 저희가 여러 가지 차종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진짜 시간 관계상 전부 다 차량에서 올려드릴 수는 없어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있는 차량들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데, 개인적으로 이 세대 중에 가장 추천할 만한 차는 사실 이 엔에프 소나타예요. 단정한 외관을 가지고 있고 고질병도 없어요. 이십만 킬로미터기는 한데 제가 일주일 정도 주행해본 결과 정말 정말 차가 훌륭합니다. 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. 전국에서도 비교해봤을 때 이 정도 상태의 이 금액대를 찾기는 좀 힘드실 거예요. 뭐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는 걸 제가 확인하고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보러 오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마 금방 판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감사합니다.